나서 창문하고 방충망 열어놓았을 때하고 다르게 그래서 식물들이 잘 안 크더라고요. 그래서 좀 한계를 조금 느꼈습니다. 집에서 키우는 거를 좀 한계를 느껴서 이제 집에서는 이제 제가 기본적인 상추 같은 거, 그 다음에 방울토마토 정도만 이제 키우고, 이제 여기 옥상에서 전적으로 제가 한번 유기농 채소 키우면서 여러분들이 못 키우시는 거 제가 대리로 만족시켜 드릴게요. 함께 해주시면 정말 그냥 같이 행복해지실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유튜브 참 그렇더라고. 어제가 제가 집에서 이제 티비를 보다 보니까 서민갑부가 있잖아요. 서민갑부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에서 크리에이터에 관해서 나오더라고요. 근데 제가 그동안은 이제, 이제 유튜브도 하기는 했었어도 좀 어제 보면서 좀 마음을 좀 달리 했습니다. 이렇게 또 꾸준하게 그래도 잊지 않고 찾아주신 덕분에 한 팔천육백 명 정도 구독자가 계시고 하셔서 힘이 되고 해서 제가 이제 이렇게 또 옥상 텃밭에서 이렇게 유튜브 촬영하는 것도 이게 하나의 또 어제 서민 갑부를 보면서 느낀 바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나름 저 나름대로 좀 열정을 좀 가지고 한번 유튜브를 한번 해보려고 생각 중이에요. 이제 옥상 텃밭을 비롯해서 다양한 콘텐츠로 꼭 이거 텃밭만은 아니더라도 또 뭐 유용한 그 알아서 도움이 될 만한 그런, 그런 정보들도 같이 공유하면서 한번, 한번 유튜브를 좀 한번 좀 적극적으로 한번 해보려고 생각하니까요. 이 영상, 해피마마 영상 봐주시는 분들 꼭 그 응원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고 또 여러분에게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부탁드립니다. 그래서 함께 이제 이렇게 하다 보면 또 지금도 유튜브를 하고 싶은 분들이 꽤 있을 거예요. 꽤 있는데 차마 용기를 내지 못하는 분들도 있는데요. 저도 처음 시작할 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한 거예요. 집에서 식물 키우는 게 이제 유기농 채소, 상추, 상추라도 키워볼까 하는 마음으로 이제 화초는 옆에 키우고 있었거든요. 키우고 그 옆에다가 조그만하게 이제 상추 이천 원, 삼천 원, 방울토마토 두 개, 상추 이천 원어치 삼천 원으로 시작을 했어요. 화분까지 해서 한 돈만 원으로 시작해서 이제 여기까지 이렇게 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키우는 노하우도 좀 같이 공유하면서 또 서로가 또, 아, 이런 것도 있구나 또 새삼 느끼실 수도 있으니까요. 제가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적극 협조해 주시고 유튜브 많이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 이제 해가 졌습니다. 그래서 기차 소리도 나고 참 정감 있는 곳이에요, 이곳이요. <laughs> 정말 정감 있는 곳입니다. 제가 처음 유튜브 시작할 때 이천십팔 년도, 십팔 년도, 십구 년도, 십구 년도죠. 십구 년도, 예, 십구 년도에 이제 사월 달에서부터 시작을 했는데 한 이 년이 조금 넘은 것 같아요. 이 년이 넘은 동안에 좀 그 나름대로 좀 노하우도 많이 생기고 해서 이번에는 이렇게 흙도 조금 저 나름대로 또 흙을 배합을 했습니다. 과일 껍질 같은 거 옛날에는 이제 천연 식물 영양제를 줬는데요. 제가 요새는 오렌지나 사과 이런 거 남는 거 있으면 잘게 썰어 가지고 말렸다가 여기다 사용을 해봤습니다. 이, 그러면 어떻게 또 식물들이 자라는지 영양분이 얼만큼 공급이 되는지 한번 보면 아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집은 집대로 또 키워야 되는 거 있고 여기서는 이제 옥상 텃밭에는 텃밭대로 키워야 되는 게 있어가지고 좀 바쁠 수도 있긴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여기는 제가 채송화하고 음, 유채꽃하고 그 다음에 코스모스 이렇게 파종을 했었습니다. 이거는 기존에 이제 있던 거 그냥 갖다가 이렇게 해놨는데 나름대로 또 이쁘네요. 이렇게 예뻐요. 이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하도록 하겠고요. 이제 옥상에 변, 이제 옥상 텃밭의 변신을 제가 시간 나는 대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한 저녁 되세요. 지금 시간이 한 일곱 시 정도 됐거든요. 수고하세요. 감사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자연을 사랑하고 건강하게 행복한 삶을 추구하는 해피마마입니다. 이제 <laughs> 영상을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를 안 하셨던 분들은 꼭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면 서로가 행복해집니다. 구독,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. 오늘의 주제는요, 제가 이제 저희 집 아파트 베란다 텃밭에서 이 여기 정말 좀 옥상이에요, 옥상. 옥상인데 저희 그 친정 엄마네 집 옥상입니다. 그래서 옥상에서 이제 엄마가 그 아들 집으로 이제 저기 동생 집으로 갔어요. 그래서 이제 비어 있어 가지고 옥상을 제대로 활용을 못했어요. 전혀. 방치해 둔 거죠. 그야말로 방치를 해뒀던데, 제가 아파트에서 이제 식물하고 화초하고 뭐 이렇게 유기농 채소를 키우다 보니까 좀 한계가 있더라고요. 햇빛도 남향이라고 해도 햇빛도 그렇고 그 다음에 통풍도 그렇고, 그래서 제가 이제 옥상이 이제 비어 있길래 정말 여기 옥상이 제대로 관리가 안 돼가지고 정말 허름해요. 다 쓰러져 갈 정도로 허름하지만 그래도 제가 새롭게 변신을 해볼까 합니다. 제가 어 좀 시일은 걸리겠죠. 시일은 걸리겠지만 새롭게 이 옥상 텃밭을 정말 새로운 신천지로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. 저희 나름대로 저희 식구들 와서 바베큐 파티도 할 수 있고 또 여러 가지 제가 좀 화초하고 식물 좀 많이 좀 키워볼까 해요. 제가 원래 식물하고 화초들을 굉장히 이렇게 키우는 걸 좋아하고 그다음에 강아지를 굉장히 또 좋아합니다. 그래서 강아지는 이제 한 십오 년 동안 키운 강아지가 슈가라고 있거든요. 근데 십오, 한 삼 년 전에 갔어요. 삼 년 조금 넘었네요. 그래서 항상 그리움이 있는데 기회가 되면 또 이렇게 옥상이다 보니까 이제 강아지도 또 키울 수 있으면 한번 기회가 된다, 인연이 된다고 하면 키워볼 좀 생각은 있긴 있는데 지금 당장은 또 좀 그래요. 제가 그 십오 년 키우다가 가고 나니까 좀 그 이별에 대한 두려움이 굉장히 오랫동안, 오랫동안 그 좀 마음앓이를 했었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거는 기회가 됐을 때 이제 좀 생각 좀 해보고 정말 원 없이 정말 야채라는 야채는 다 키워보고 싶어요. 여기서 수박도 키워보고 싶고 참외도 키워보고 싶고 제가 못 키웠던 거, 베란다에서는 한계가 있어서 못 키웠던 거를 여기 베란, 이제 옥상 텃밭에 제가 새로운 세계를 한번 만들어 볼까 해요. 저만의 정말 아지트, 힐링 아지트로 만들어서 제 친구들도 초대해서 맛있게 여기에서 난 유기농 채소, 정말 천연 유기농이죠. 천연 유기농으로 재배한 채소들을 하고 해가지고 좀 한번 즐기, 행복하게 즐겨볼까 합니다. 여기는 이제 화초들 제가 이쪽에 사다가 좀 심었어요. 사다가 심었는데 저희 집에 있던 거거든요. 이게 저희 집에 있던 건데 이게 파란색이었었어요. 파란색인데 얼마나 햇빛이 강한지 한번 보세요. 이렇게 잎이 이렇게 완전히 그냥 마른, 마른 것 같이 그렇게 돼버렸습니다. 햇빛이 정말 그 옥상이라 강하긴 강한 것 같아요. 참 이런 공간이 있다는 게 정말 저한테는 큰 행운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렇게 기차 소리도 나요. 기차, 기차, 기차도 지나가서 정말 정감 있고 뭐 정말 오래된 집이에요. 오래된 집이고 한 이십, 이십오 년, 삼십 년 된 가까이 된 집인데 이게 별로 수리도 안 하고 그냥 지냈던 집이거든요. 그래서 옥상이 정말 무슨 여기 그냥 뭐 지금도 조금 약간 그런 건 있어요. 이렇게 남아는 있는데 제가 많이 치웠거든요. 많이 치워서 이렇게 제가 필요로 한 거 흙이라던가 뭐 상토라든가 플라스틱 같은 거, 그 다음에 저는 여기서는 이제 옥상 베란다 텃밭에서는 정말 그 버려지는 재활용으로만 웬만하면 해볼까 합니다. 유기농 채소 같은 거 이런 것도 다 집에서 키웠던 화분들이거든요. 그래서 이거는 이제 쑥갓, 이제 집에서 있던 미나리도 햇빛 좀 받아보라고 이렇게 미나리도 가져왔고요. 여기는 그 치커리, 그 다음에 이거 토마토, 이것도 토마토. 토마토도 아마 여기서는 엄청 잘, 여기서는 제가요, 그 집에서는 이제 개분 같은 거를 할 수가 없잖아요. 냄새 때문에. 근데 제가 좀 여기서는 이제 옥상에서는 좀 집하고는 달라서 좀 밑에다가 좀 개분 좀 조금 섞어서 그 했거든요. 그래서 아마도 굉장히 잘 자랄 거예요. 아주 지금 불과 한, 한 사, 오일 정도 됐거든요. 사, 오일 정도 됐는데 이렇게 자리를 잡아갑니다. 뿌리가 안착이 된 것 같아요. 이거는 이제 부추. 부추도 오늘 제가 사다가 심었어요. 부추 이게 여섯 개 천 원하고, 요게 청강, 청강채라고 하죠? 청강채인가 뭔가 모르겠네. 나는 식물 이름을 이상하게 잘 못 외우더라고요. 어떤 분들은 아주 척척척척 잘 하는데 저는 식물 이름은 잘 좋아하면서도, 요거는 청양고추 세 개, 요 가지, 가지도 딱 자리 잡았고요. 요것도 가지. 그 다음에 이제 해바라기, 집에 있던 해바라기, 해바라기 한번 여기 이제 햇빛을 더 받으면 얼만큼 더 자라는지 한번 하나 가져와 봤습니다. 집에 아파트에 있는 그 저기도 잘 자라고 있거든요. 근데 이제 바람이 여기는 옥상이라 보니까 좀 심하네요. 여기는 이제 저기 호박잎, 호박잎을 참 제가 좋아하거든요. 그래서 호박잎 따먹으려고 호박잎, 호박 하나 심었고요. 요것도 이제 상추, 이렇게 빈 화분이 있어가지고 집에 있는 화분들 다 갖다가 썼습니다. 집에서 키우는 거는 정말 한계가 있어요. 아무리 잘 키운다 그래도 상추도 햇빛에 좀 어느 정도 좀 바깥에, 그러니까 베란다 창 쪽으로 해서 화분걸이 걸어 놓고서 키우면은 조금 좀 힘이 생길까. 좀 너무 연한 거는 기정사실이에요. 집에서 키우는 거는 연해요. 그래서 아주 부드러워서 녹긴 녹는데 그 나름대로 또 맛이, 맛이 있어요. 근데 이제 이렇게 노지, 이것도 옥상인데 노지랑 마찬가지잖아요. 완전 태양을 아주 아주 그대로 받기 때문에 아마 제가 이제 요번에 이 옥상 텃밭을 하는 계기로 해서 제가 이제 <laughs> 유튜브도 사실 제가 그 전 영상에 올렸듯이 항상 문을 열어놓고 제가 식물들 때문에 문을 열어놓고 키웠더니 말벌이 침범을 해가지고 너무 위협적이고 무서워가지고 그 후로부터 방충망만 열어놨더니 그렇게 그 아무래도 방충망에 그 저기가 바람이 잘 안 들어오는가 봐요. 확 열어놔서 창문하고 방충망 열어놓았을 때하고 다르게 그래서 식물들이 잘 안 크더라고요. 그래서 좀 한계를 조금 느꼈습니다. 집에서 키우는 거를 좀 한계를 느껴서 이제 집에서는 이제 제가 기본적인 상추 같은 거, 그 다음에 방울토마토 정도만 이제 키우고, 이제 여기 옥상에서 전적으로 제가 한번 유기농 채소 키우면서 여러분들이 못 키우시는 거 제가 대리로 만족시켜 드릴게요. 함께 해주시면 정말 그냥 같이 행복해지실 거라고 저는 믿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이제 유튜브 참 그렇더라고. 어제가 제가 집에서 이제 티비를 보다 보니까 서민갑부가 있잖아요. 서민갑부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거기에서 크리에이터에 관해서 나오더라고요. 근데 제가 그동안은 이제, 이제 유튜브도 하기는 했었어도 좀 어제 보면서 좀 마음을 좀 달리했습니다. 이렇게 또 꾸준하게 그래도 잊지 않고 찾아주신 덕분에 한 팔천육백 명 정도 구독자가 계시고 하셔서 힘이 되고 해서 제가 이제 이렇게 또 옥상 텃밭에서 이렇게 유튜브 촬영하는 것도 이게 하나의 또 어제 서민 갑부를 보면서 느낀 바가 있습니다. 그래서 나름 저 나름대로 좀 열정을 좀 가지고 한번 유튜브를 한번 해보려고 생각 중이에요. 이제 옥상 텃밭을 비롯해서 다양한 콘텐츠로 꼭 이거 텃밭만은 아니더라도 또 뭐 유용한 그 알아서 도움이 될 만한 그런, 그런 정보들도 같이 공유하면서 한번, 한번 유튜브를 좀 한번 좀 적극적으로 한번 해보려고 생각하니까요. 이 영상 해피마마 영상 봐주시는 분들 꼭 그 응원해 주시고 성원해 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되고 또 여러분에게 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을 것 같아서 제가 부탁드립니다. 그래서 함께 이제 이렇게 하다 보면 또 지금도 유튜브를 하고 싶은 분들이 꽤 있을 거예요. 꽤 있는데 차마 용기를 내지 못하는 분들도 있는데요. 저도 처음 시작할 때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한 거예요. 집에서 식물 키우는 게 이제 유기농 채소, 상추, 상추라도 키워볼까 하는 마음으로 이제 화초는 옆에 키우고 있었거든요. 키우고 그 옆에다가 조그만하게 이제 상추 이천 원, 삼천 원, 방울토마토 두 개, 상추 이천 원어치 삼천 원으로 시작을 했어요. 화분까지 해서 한 돈만 원으로 시작해서 이제 여기까지 이렇게 왔습니다. 그래서 제가 키우는 노하우도 좀 같이 공유하면서 또 서로가 또 아, 이런 것도 있구나 또 새삼 느끼실 수도 있으니까요. 제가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적극 협조해 주시고 유튜브 많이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. 지금 이제 해가 졌습니다. 그래서 기차 소리도 나고 참 정감 있는 곳이에요, 이곳이요. <laughs> 정말 정감 있는 곳입니다.
제가 처음 유튜브 시작할 때 이천십팔 년도, 십팔 년도, 십구 년도, 십구 년도죠. 십구 년도, 예, 십구 년도에 이제 사월 달에서부터 시작을 했는데 한 이 년이 조금 넘은 것 같아요. 이 년이 넘은 동안에 좀 그 나름대로 좀 노하우도 많이 생기고 해서 이번에는 이렇게 흙도 조금 저 나름대로 또 흙을 배합을 했습니다. 과일 껍질 같은 거 옛날에는 이제 천연 식물 영양제를 줬는데요. 제가 요새는 오렌지나 사과 이런 거 남는 거 있으면 잘게 썰어 가지고 말렸다가 여기다 사용을 해봤습니다. 이, 그러면 어떻게 또 식물들이 자라는지 영양분이 얼만큼 공급이 되는지 한번 보면 아마 알 수 있을 것 같아요. 집은 집대로 또 키워야 되는 거 있고 여기서는 이제 옥상 텃밭에는 텃밭대로 키워야 되는 게 있어가지고 좀 바쁠 수도 있긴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여기는 제가 채송화하고, 음, 유채꽃하고 그 다음에 코스모스 이렇게 파종을 했었습니다. 이거는 기존에 이제 있던 거 그냥 갖다가 이렇게 해놨는데 나름대로 또 이쁘네요. 이렇게 예뻐요. 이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하도록 하겠고요. 이제 옥상에 변, 이제 옥상 텃밭의 변신을 제가 시간 나는 대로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행복한 저녁 되세요. 지금 시간이 한 일곱 시 정도 됐거든요. 수고하세요. 감사합니다.